2025년 을사년 50세 병진생 운세입니다.
을사년에 들어서서 병진생 운세를 보면 그러니까 좀 뒤집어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살아온 과정이나 환경, 그리고 집안, 그 주변, 이걸 다 한 번은 돌이켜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됐어요. 운세가 대기라고 대통하고 이 흐르는 지금 기운, 운세가 좋기 때문에 과거에 집착하라는 것이 아니라 흘러온 세월에서 내가 지금 현재 위치에 어떻게 와 있는지 이거를 한 번은 돌이켜 봐야 된다. 앞으로 지금 4, 5년 이상의 기운이 좋고 잘 풀릴 거고 이 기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실수가 따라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한 번은 뒤집어서 과거의 거를 들여다보는 것이 제일 현명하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요. 상반기 운세보다 그 50세 병진생들이 하반에 들어서서 운세가 좋으시거든요. 길이 나눠요. 나뉘어. 뜻이 이제 정해지는 거예요. 지금까지 40 전에는 혼란스럽고 혼동스럽고 목적을 정해졌다 하더라도 그 길이 내 길인지 아니면 상대의 길인지 앞만 보고 왔다면 이제 50대가 딱 되면서부터는 아, 정말 내가 해야 될 일이구나. 이거는 내가 지킬 수 있겠구나. 이렇게 딱 정해지는 길에 운세, 정해지는 길에 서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신중하셔야 되고, 답답하다, 뭐 고단하다, 뭐 힘들다, 고력지다, 이거는 이제 이런 표현을 쓰시면 안 돼. 그거는 이제 이미 지났어. 그러니까 정해졌으니까 해야 되고 당연히 이건 나의 의무고 책임이다. 이런 마음가짐으로 인해서 운세가 더 상승을 하거든요. 그렇다고 또 우리 이러잖아. 50세라고 다 좋고 다 잘 풀린다. 이거는 또 이 말이 안 맞는 수가 있어요. 근데 내 위치에서 생활이 좀 발전이 되고, 그리고 생활이 발전되고, 그리고 상황이 좋아진다고 이렇게 받아들여야지, 그냥 무척대고 그 남의 인생 따라가듯이 남의 인생 뭐 그림을 보고 그 사람의 남의 인생 따라가듯 남의 거에 탐내서는 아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 현재 상황에서 과거를 봤을 때, 전년을 봤을 때 좋아지는 기운을 가지고 그거를 기초 삼아서 더 발전해 나가는 나의 모습을 보셔야지. 그러니까 상대에 연루하거나 상대의 비교를 하지 말아라.
그래서 올해만 딱 들어서서 보면 을사년에는 대운이에요. 그러니까 대운이라는 게 하고자 하는 거, 생각하는 거 다 이루어져서 가는 그런 형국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 뜻은 곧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혼사를 하신 분도 있고 혼사를 안 하신 분도 있고 또 직장인도 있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도 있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, 그리고 갖가지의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여러 가지의 그 길도 있고 분류도 많으시잖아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한보다는 그래도 좋은 기운이 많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용기 드리고자 드리는 말씀도 섞여 있지만 전반적으로 운세가 되긴 하고 또 합의가 잘 되거든요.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잘 맞아 떨어져. 이러니 잘 풀리는 의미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풀어가시라는 거죠. 욕심에는 한이 없어요. 그 욕심을 채우기보다는 하나하나 이루어가면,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내 욕심이 챙겨지는 거지, 큰 욕심을 갖고 덤빈다 그러면 그게 채워지질 않거든요. 만족이라는 게 없잖아요. 인간은 만족이라는 게 없어. 만족을 하면 행복하고 그것도 만족 속에서 발전을 하는 건데, 어느 누구도 변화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만족하고 싶은 사람은 없거든요. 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좀 안정적으로 좀 편안하게 하반을 맞이하고 내년을 대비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풀어보았습니다. 여기서 정작 내가 무엇인가, 나는 누구인가, 우리 사주팔자 모든 걸 다 떠나가지고 이거를 한번 딱 명분을 놓고 답을 찾아보는 것도 삶의 지혜 또 삶의 그 질이 좋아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몇 분이야?
5분.
<laughs> 기가 막혀.
5분 10초.
<laughs> <laughs> 행복은 마음에 있고 그리고 내 생각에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세상이 어지럽고 험난할 때는 그냥 오로지 내 식구, 내 가족, 내 가정 이 안에서 참으셔야 돼요.
마을 멘트.
그래서 품을 수 있는 건 품고 내가 안을 수 있는 건 안고 이렇게 가시면은 하루하루가 즐겁고 하루하루가 새로운 날로 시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두 다 건강하시고요. 좋은 기운 한번 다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